전 세계 예수로 행복한 복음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예수 행복한 교회를 담임하는 박명숙 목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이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으로 진짜 성령 세례 받는 법이라는 은혜를 나누려 합니다. 여러분, 진짜와 가짜를 분별하는 방법은 너무나 쉽고 간단합니다. 여러분, 진짜를 알면 가짜는 자동적으로 알게 됩니다. 그래서 가짜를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를 알기 위해서 진짜만 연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위, 위, 화폐 진위를 분별하시는 전문가들은요, 위조 화폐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진짜 화폐만 연구합니다. 왜 그럴까요? 진짜 화폐를 정확하게 분별하면 가짜 화폐는 그냥 보이고 분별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복음을 정확하게 알면 다른 복음인 줄을 명확하게 분별이 됩니다. 오늘 진짜 성령 세례를 정확하게 알면 가짜 성령 세례가 분별이 됩니다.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말씀을 드릴 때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의도와 조금만 달라도 우리는 선입견으로 말씀을 끝까지 듣지 않으려는 우리의 어, 잘못된 습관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 말씀 선포는 항상 반전의 설교이니까 끝까지 들으시고 반복해서 들으시고 어, 들으셔야만 성령께서 들리시게 합니다. 우리의 오류는 설교를 반복해서 못 듣는 것입니다. 이것이 마음을 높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심령이 가난해야지 말씀을 끝까지 듣게 되고 어, 또 반복해서 들어야 말씀이 들리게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누리게 됩니다. 오늘도 말씀을 근거로 하여 첫째, 성령 세례 의미는, 둘째, 진짜 성령 세례를 어떻게 받는가, 세 번째, 그러면 진짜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삶은 우리가 성령 충만을 어떻게 유지되는가, 이런 순서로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첫째는 성령 세례의 의미는 네이버 검색 사전을 보면은 그리스도의 교회 교리는 교리로 성령이 사람의 심령에 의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회개하여 중성케 하는 성령의 역사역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내가 주인 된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주인으로 믿을 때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입니다.
자, 두 번째는 그러면 진짜 성령 세례를 어떻게 받는가? 여러분, 제가 예수를 처음 믿을 때 목사님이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안수를 받아야 성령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또 방언을 성령님이, 예, 방언은 성령님이 임하신 증거이고 방언을 못하면 구원이 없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성령론이 올바로 정립되지 않으면 특별한 안수나 기도를 통하여 받으려고 하거나 또한 성령을 받기 위해서 다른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를 받으려고 여기저기 쫓아다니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짜 성령 세례가 무엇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어, 어떻게 해야 진짜 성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은 정확하게 선포합니다. 죄를 회개하고 예수를 주인으로 믿을 때 죄사함을 받고 성령의 선물을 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에 예수님을 믿고 즉시 성령을 받지 못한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는 방법에 관한 오해가 생기면서 한국교회도 많은 문제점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은 왜 성령 세례를 즉시 받지 못했을까요? 이 문제의 해결은 신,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합니다. 첫째는 사도행전 팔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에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경우입니다. 이 당시 시대적 배경으로는 혈통을 중시하던 유대인들은 혼혈적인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도 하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이러한 유대인들을 적대시하고 또 서로 다른 신앙을 가진 이런 상황에서 즉시 성령이 임한다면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신들의 신앙이 옳다고 믿었을 것이며 또한 신앙적 내분과 사도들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기에 예루살렘에서 사도들이 직접 내려가서 안수함으로써 오순절날 유대인에게 임했던 그 동일한 성령님을 어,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임하게 하셨습니다. 두, 두 번째는 어, 십 장에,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이 이방인 고넬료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경우입니다. 선민, 선민의식이 강했던 유대인은 사마리아 사람들뿐만 아니라 이방인에 대해서도 적대적이며 이방인과 교제하는 것이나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위법으로 위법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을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정말 불가능한 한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십 장 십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베드로에게 환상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갈 것을 직접 말씀하셨고 베드로가 이방인 고넬료와 그의 친지들에게 복음을 증거할 때 성령이 복음을 믿는 이방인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는 에베소 사람들에게 임하신 성령님의 경우입니다. 에베소 제자들은 사도행전 십구 장 일 절에서 칠 절에 요한의 침례만 알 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알지 못하여 믿음도 없으므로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고 믿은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들과 에베소 제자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후 안수를 받을 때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성령을 받기 위해서 안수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오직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것이 성령 세례를 받는 방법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들의 안수를 통하여 성령을 받는 사건은 사도들의 권위와 성령의 점진적인 강림을 보여주기 위해서 나타나는 일시적인 사건이지 안수가 성령을 받기 위한 절대적인 방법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성령 받기 위해서 안수 받으러 여기저기 쫓아다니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운지 이번 기회에 정확하게 아시고 많은 사람들이 왜곡된 것을 바로 알려야 합니다. 구약시대에는 성령이 특정한 사람에게만 임하셨고 동행하셨습니다. 이때 성령이 외주하셨습니다. 근데 이제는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모든 사람에게 성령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십니다. 이것이 진짜 성령 세례이고 성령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심으로 내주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 안에 성령이 들어오심으로 동행이 아니라 이제는 사심으로 늘 내 마음 안에 계심을, 계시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고 예수님을 범사의 주인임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 동행이라는 말은 엄격히 말하면 사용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을 밖으로 끌어내야만이 동행이라는 말이 적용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동행은 동행을 자꾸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동행이라는 신앙, 신앙이 어떻게 돼요? 지식이 되어버려요. 왜 그럴까요? 우리 왜냐하면요, 잠언 삼 장 육 절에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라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을 범사의 주인이심을 인정할 때 범사에 주, 내 마음 안에 계신 것도 주인임을 인정할 때 성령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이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약시대는 동행이지만 신약시대는 내 안에 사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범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시작이고 전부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아멘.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는 자는 성령이 우리 마음 안에 들어오심으로 우리 모두가 만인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모두 다 제사장으로 예배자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택하신 족속이고 주님, 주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가진 자들입니다. 그래서 내 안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의 주인으로 영접하면 내 마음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심으로 심령교회가 세워지면서 모두 다, 다 제사장으로 어디서든지 예배를 드리는 곳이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물론 건물 교회도 있죠. 자, 그래서 성령의 단어는요, 뭐야, 성경을 보면 구약에는 일곱 번 나오고 신약에는 백구십 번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성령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나타내십니다. 우리 안에 들어오신 성령님은 결코 사역을 위한 도구가 아니라 모든 사역의 주체이시며 우리가 갈망하는 부흥의 주체이십니다. 성령님이 오신 목적은 분명합니다. 우리를 예수께로 인도하기 위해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모든 것을 우리에게 예수를 가르치고 생각나게 하시고 말씀이 생각나게 하시고 요한복음 십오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을 증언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모든 진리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해서 우리를 예수님을 잘 믿도록 도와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시작하여 성령으로 나타나는 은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이 오신 목적은 예수님만을 나타나시기 위해서 오신 이것이 본질입니다. 여러분, 은사는 부수적으로 나타나는 비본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이 본질에 충실하지 않고 비본질인 은사에 매달려서 여기저기 은사 받으러 찾아다닙니다. 이것은 결코 성경적이 아닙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체험적인 종교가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증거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명하신 짐 엘리엇 선교사님 설교 중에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대부분 기독교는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가 복음이 사람들에게 체험을 통해서 역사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 복음이 진리인 이유는 사람들이 느끼고 기뻐하고 일어나서 외치게 하고 크게 찬양하게 하고 담배를 끊게 하는 등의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사람들의 삶에서 복음이 체험된다는 것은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확실한 증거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도덕적인 사람은 담배를 끊을 수도 있고 성령의 인도함 없이도 통로에서 구르고 뛰면서 찬양을 크게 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감정을 근거로 하는 복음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타 종교에서도 이와 같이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증거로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은 실제입니다. 복음은 부활의 사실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그리고 단순한 그 사실, 그 이상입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이러한 사실을 믿어도 이러한 사실에 담긴 진리에 굴복하지 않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고린도 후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사 절에 예수님이 죽으실 때 우리 모두가 진짜 죽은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부활하신 주를 위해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믿는다는 것이 진정한 의미입니다. 또한 부활에 담긴 진정한 의미는 사도행전 십칠 장 삼십일 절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다고 바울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스스로 믿는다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야 할 믿음과 진리는 오직 부활이 근본이 되고 부활을 통해서만 발견되고 부활로 견고하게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닌 오직 부활 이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구원에 대한 확신이 다른 어떠한 것도 아닌 이 부활의 사실 위에, 부활의 진정한 의미 위에 세워졌다면 그것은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하신 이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한 죽음 앞에서도 부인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는 자들은 천국의 삶을 살다가 천국을 가는 거예요. 장소 이동뿐이에요. 그래서 진정한 부활은 복음을 실제가 되게 합니다. 예수님이 진짜 부활하신 것을 믿고 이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것이 성령님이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진짜 성령 세례는 오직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할 때 성령님이 마음 안으로 들어오십니다. 이것이 성령 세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큰 세 번째, 그러면 진짜 성령 세례 받은 후의 삶은 성령 충만으로 어떻게 유지되는가? 예수님을 마음에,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모셨으면 성령님이 들어오신 후, 즉 성령 세례를 받은 후에 계속해서 신앙생활은 이제는 너무나 쉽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는 것인데, 이 성령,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는 방법은 내 안에 들어오신 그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셨으면 성령님이 내 마음 안에 들어오셨는데 이십사 시간 부활하신 예수님을 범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근데 예수님을 모셔놓고도 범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신앙생활이 힘이 들고 말씀이 실제가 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의 통치를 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삼 장 육 절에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아멘. 그러니까 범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할 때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통치를 받고, 그리고 통치를 받기 때문에 죄를 짓지 않게 되고 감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힘으로 죄를 이기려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범사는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절대 주권자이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할 때 죄를 짓지 않게 되고 감사가 되어지고 성령의 통치함을 받게 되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 성령님이 우리의 길을 지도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몸부림을 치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보려고 내가 몸부림을 치고 하는 것이 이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또 내가 주인이 되어서 율법이 율법 신앙이 되어서 사는 것이니까 이것이 신앙생활도 힘이 들고 이것이 예수님을 믿지 않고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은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이미 나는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함께 죽었는데 어떻게 내가 죽는다는 것입니까? 이것은 말이 안 됩니다. 주님이 다 이루신 것을 무시하는 처사이고 믿지 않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그가 내 안에 그 안에 거하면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역으로 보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인정해야 주님을 인정하는 믿음이 생깁니다.
왜냐? 이것을 모르니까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인 예수께서 붙어 있으면 저절로 열매를 맺게 되어진다고 하는데도 우리는 뭔가 열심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으로 이 율법신앙에 우리는 쪄들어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빠져나온다는 것이 쉽게 못 나오게 되는 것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서 붙어 있는 것은 예수님을 범사에 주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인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마음의 주인이 나에서 예수님으로 바뀌고 난 뒤에 예수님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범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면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는 천국을 누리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가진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다 가진 자는 천국을 누리는 자를 말합니다. 아무리 입술로 다 가진 자라고 해도 누리지 않으면 지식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가진 우리가 나무인 예수께 붙어 있지 않으니까 아무리 힘을 쓰고 애를 써도 절대 되지 않고 사는 것도 믿는 것도 힘이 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 아니라 종교의 생활이 되어서 입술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입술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되어서 어떻게 해요? 주님이 나 너 알지 못한다. 이 불법을 행한 자들 내게서 떠나가라고 떠나가라고 책망하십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리새인 신앙, 신앙과 똑같은 율법 신앙입니다. 아버지의 뜻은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주, 날마다 범사의 주인으로 모시고, 믿지 않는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범사의 주인을 인정하며 하면 천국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의 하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교만하면 뭐 사람들 앞에서 나서고 뭐 하는 그거, 그것이 교만인데 아니에요. 교만한 자는요, 부활하신 예수님, 그 다 이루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는 것이 교만한 것입니다. 반대로 겸손한 자는 그 다 이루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이심을, 내 삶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이 겸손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서 죽음의 권세, 마귀의 권세, 죄의 권세를 다 해결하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다 이루신 그 은혜를 누리기만 하면 되는 것인데 누리지 못하는 것은 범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아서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은 결론적으로 뭐예요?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심을 인정하지 않아서 죄를 짓는 것이고, 죄를 짓고 나서 죄를 짓는 것인데, 죄를 짓고 나서 아, 내가 굴복이 안 돼서 죄를 지었구나, 굴복이 안 돼서 내 삶에 변화가 없구나 하는데요. 이게 아니에요. 우선순위가 바뀌어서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의지를 드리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셨으면 이제 주인임을 인정하고 삶의 주인이심을 범사에 인정하는 것입니다. 이것밖에 없습니다. 이것만 자유의지를 드려야 할 부분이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싸움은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싸우지 말아야지 해서 안 싸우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싸워주셔야 합니다. 왜냐? 우리의 옛사람은 나는 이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내가 싸우려고 하는 자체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순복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여기서 귀신을 떠나가라 한다고 떠나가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잠시 떠나갔을 뿐이지 다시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할 때 떠납니다. 너희는 주께 순복하고 마귀를 대적하라는데, 여기서 순종하고 복종하는 것이 주인이 바뀌면 우리가 내가 순종하고 내가 복종하려고 하는 이 예수님 믿는 것이 안 바뀌니까 힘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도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내가 순종하려고 하고 내가 복종하려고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순복입니다. 그럴 때 마귀는 떠나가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말씀했지만 씨비에스 어메이징 그레이스에 나온 그 간증에서 예수 믿기 전에 천신무당인 한 김, 김연 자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귀신들이 떼거지로 찾아왔는데 귀신을 보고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고 얼마나 기도했을까요? 근데 이 자매가 잠시 당황했어요. 어? 귀신이 안 떠나가네? 눈, 안 떠나가는 것이 눈에 보이잖아요. 옛날에 귀신을 했기 때문에, 사귀었기 때문에. 그래서 왜 안 떠나가지 하는데, 아, 내가 주인이 아니잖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시니까 예수님이 싸워주셔야지. 왜 내가 싸우려고 해? 여러분, 이렇게 딱 인정을 하니까 이 말은 뭐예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귀신이 너 혼자야. 너, 너 속에 예수가 없어 하는데요. 이 자매가 아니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야. 내 안에 계셔 하고 딱 인정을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귀신이 떠나간 것입니다.
내 안에 계신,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인정하는 것이 마귀를 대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여 모시고 내 안에 사시는 것까지 많이 고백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모셔놓고도 내 안에 예수님을 사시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약하니까 또 율법으로 돌아가서 내가 하려는 힘이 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내 마음에, 내 범사에 주인이심을 인정만 하면 말씀대로 사라지는, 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내 안에 주인으로 예수님을 모셔놓고도 사신다는, 사신다로 끝나는 것과 인정하는 것은 한 끗 차이지만 결과는 우리의 심령이 엄청난 천국과 지옥의 차이가 납니다. 내 안에 사시는 예수님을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마귀의 문제, 모든 삶의 문제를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예수님을 인정하며 천국의 삶을 누리게 되어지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은 천국 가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지식입니다. 천국의 삶을 누리며 이제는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되는 것이, 이것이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 범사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자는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에 뭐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려 하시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유를 자유케 하는 놀라운 진리가 나, 우리에게 자유케 하는 것이 임하고 또한 다른 사람을 자유케 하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실제가 되어서 우리가 천국을 누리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실제로 자유를 누리는 것입니다. 환경하고 상관없이 예수님 한 분만으로 행복한 것이고 진짜 이것이 행복이고 천국의 삶을 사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 절에 보면 우리가 사방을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리됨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그래서 환경이 칠흑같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이 천국이라는 거예요. 이 말씀이 실제가 돼서 우리를 통하여 마음이 천국이니까 우리를 통하여 예수가 나타나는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도 사십 일 금식할 때 성령에 이끌려서 금식해서 어, 어떻게 배도 안 고프셨잖아요.
우리도 이 어두운 이 세상에 우리도 성령에 이끌려 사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그렇게 하게 하는 것이 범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성령 충만이고 이것이 성령에 이끌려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은 감, 얼마나 쉽고 사는 것도 천국을 누리는 행복한 삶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을 유지하는 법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범사의 주인으로 인정하는 것이 이것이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짜 성령 세례 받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믿지 않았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실 때 진짜 성령 세례 받는 것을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날마다 내 안에 계시는 것과 범사에 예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는 천국의 삶을 누리, 누리시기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